만나면 씩씩해.
만나면 Give me a call.
뭐야? 안녕하세요.
전화해.
<laughs> 정책 꿀팁 리얼 버라이어티.
만나서 풀어요.
병역에 관련된 정책을 갈 겁니다.
병역. 병역, 병역, 병역.
병역이요? 뭐야 이거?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봐요. 와! 우리 전.
이거 보셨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요거를 전자한테 나눠드리면서 요 자리로 불러 모으면 된다는 거죠. 자, 출발!
안녕.
안녕!
와, 근데 지금 방학 중이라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다.
한남대에서 사람을 섭외하려면은 아까 어떤 분께 저한테 꿀팁 주셨는데 도서관에 가보라, 그리고 카페를 가보라 하셨는데 카페를 한번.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헌혈하러 들어가세요? 그 헌혈하시기 전에 잠시 말씀 좀 잠깐만. 저희 지금 케이티비 스콘 채널에서 유튜브 촬영 나왔는데 혹시 여기 학생분들이세요? 한남대학교? 예, 예, 의자, 의자 받으세요. 푸는 시간을 가지고 그 퀴즈 푸시면은 정답을 맞추시면 저희가 선물 드리는 시간이 있어요.
아, 네.
간단한 게임 진행하고.
친, 친구 한 몇 명 꼬셔볼게요.
핸드폰 번호 주시겠어요?
<laughs> 아, 뭐 민기나 희연이나 있을 수도 있어.
누구 꼬셔보려고? 희연이 꼬시게?
민기 희연이 이름 좋다. <laughs> 잘할 것 같아요. 공일공
구사삼육에.
여기 그 말씀 찍어만 주세요. 네. 네. 어, 오십이 분이니까 세 시 십 분쯤에 요 바로 앞에 여기, 여기 뭐라 그러지? 뜰? <laughs> 여기, 여기
아, 예.
자, 제이 씨가 전화 왔네요. 제이 씨가.
아, 충만 씨,
어, 예, 제이 씨, 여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섭외 좀?
섭외 됐나요?
아, 섭외가 뭐 별거예요. 그냥 시작하자마자 사 분 만에 끝났지.
사 분만 해요?
아, 좀 쉬고 있어요. 쉬면서 지금 운동도 할 겸 뭐 얘기도 나누고. 뭐 하고 계세요?
저, 저희도 다 했어요. 예. 기다리세요.
아, 그럼 지금 가서 대기하고 있어요?
아, 그건 아닌데 잠깐 있어 보세요. 예.
도착하기 안 됐구나 아직?
제이 씨, 이런 걸 전화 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이, 뭐야. 버리장머리 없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덥네요, 더워. 안녕하세요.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예, 아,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잠깐이라도 구, 군에 관련된 정책 얘기를 하고 이제 맞추면 선물도 바로 드리거든요. 좋은 선물이어서.
얼마나 걸리나요, 시간?
저 분수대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요.
못 맞출 것 같아요.
아, 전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인터뷰 간단하게 하고 군에 관련된 얘기 그냥 나눴을 때. 군에 갔다 오셨나요?
네, 갔다 왔어요.
어, 그럼요. 육군?
아니요, 해군 갔다.
해군, 저 공군. 어이.
어.
왜요? 좋은데.
우리, 우리 해군 출신 해군 몇 개세요? 칠백육십구 개, 저 후임에 칠백오십일 개. 배승.
뭐야?
네.
아니, 저희 가다가 저희 아시는 분인데.
네.
오, 카메라 감독님도.
어떻게 다 예.
예전에 어벤처스라는 프로그램 엠씨셨어요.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 구 MC, 세 MC.
뭐 적다고 뭐 불리한 건 아니잖아요.
저희는 이제 이함대 서해 수호자.
하늘을 수호하고 하늘을 지키는 대한민국 공군.
저는 아직 안 갔어요.
아, 학생?
네네.
두 개 중에 하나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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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르시는 겁니다. 자, 제이 씨하고 충만 씨 가위바위보 먼저 가겠습니다.
가위가위보! 초록 색깔 일 번 가겠습니다.
일 번 충만 씨부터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네, 시작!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오.
나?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오.
이천이십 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병사! 어, 제대로 했어요? 나는 실수 안 썼어요?
먹사!
충성!
먹사!
그렇지, 충성.
병사!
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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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야? 월급! 월급! 급! 이거 월급을 받으면 진짜.
원심!
원심?
원심! 원심! 원심!
원심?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아, 삼십삼 퍼센트!
남심 삼 퍼센트!
오케이, 오! 남심 좋다. 인상?
인상!
오, 두 글자 잘 맞춘다.
인상!
인!
상!
탈! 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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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쉽다, 이거. 병장! 병장!
병사!
병사!
한 번 더, 한 번 더. 병사 또 나와?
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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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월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월급!
월!
월급!
급! 월급!
월급! 월급!
오십사만 원!
오십사만 원!
오십사만 사만 원.
오십사만 원! 아!
오, 끝났어요?
어,
어, 거의, 거의 다 됐다.
프로 병사 월급.
끝났어, 끝났어.
아! <laughs> 끝났어.
이제 혼자서 도움 받지 말고 혼자서 이걸 문장을 조합해봐요.
아이, 쉽죠? 그러니까 아무튼 이천이십 년 병사 월급이 전년 대비해서 올랐다는 거예요, 삼 퍼센트가. 그래서 오십사만 원이라는 거예요.
땡!
아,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기회 안 줍니까?
한 번 더.
네.
잘 조합을 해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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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병사 월급이 전년 대비해서 그러니까 삼, 삼 퍼센트가 떨어져서 작년이 오십사만 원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땡!
아, 미치겠네.
정답은 이천이십 년 병사 월급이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인상돼서 병장 월급이 오십사만 원입니다.
탈락!
어, 병장 월급이 이십일만 원인가?
구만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인상을 했었을 때였던 것 같아요.
대부분 다 학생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도 좀 이제 알바 좀 안 하고 공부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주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오십사만 원이나 인상된 거 몰랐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군대 계획을 세워볼까. 좋게 말하면 의무고 나쁘게 말하면 고생인 것 같아요.
의무고.
국방의 의무가 있어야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영토가 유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꼭 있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재희 씨.
저희 것도 이 번 공개해주세요. 포스트잇 떼기. 오케이.
아, 남자들에게 군대란 장애물이다. 허들 경기에서의 그런 장애물, 허들인 거죠. 그거를 넘으면은, 아니, 넘지 못하면은 실패하는 거고, 넘으면은 성공하고 어떤 기회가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곳이 아닌가.
음.
자, 충만 씨 출동.
출동!
이상한 데 붙이지 마요.
자, 알겠습니다.
아, 네, 다시 뵙겠습니다.
자.
요 구렛나루 쪽에 지금 여드름 큰 거 났거든요. 이거 좀 가려줘요.
음, 네, 거기 가려드릴게요.
예.
네.
구렛나루가 잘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예. 구렛나루가
시작!
가자!
떼세요, 떼세요! 얼굴 표정으로 떼세요!
삼십 초? 으아!
빨리 떼세요, 지금!
아!
왜, 왜 안 움직이세요? 왜 안 움직이세요? 왜 안 움직이세요? 떼세요, 떼세요, 빨리 떼세요!
짜!
머리 흔들어도 돼요. 흔들어, 흔들어, 빨리 떼!
오, 야, 떨어지네? 어, 하나! 점프, 점프해, 점프!
자, 그만! 자, 지금 볼에 있는 걸 제가 떼겠습니다.
뭐야, 뭐야, 벌써 됐어? 아니, 벌써, 뭐야, 떨어뜨린 거 있어요? 나 한,
네, 뒤에 보시면 떨어뜨린 거 주워서 글자 조합할게요.
아, 됐구나. 나 한,
쉽지가 않네요.
육군 해병대. 어? 이천이십 년
육군 해병대 십팔 개월, 해군 이십 개월, 이십 개월. 입대한 사람부터 복무기간 단축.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입대자부터 육군 해병대는 십팔 개월, 해군은 이십 개월로 복무기간 단축.
네. 네, 공군 이십이 개월.
공군 이십이
공군도 단축되는 거 맞아요?
예.
공군 안 돼요. 공군 그대로예요.
정답 그럼 제이 씨가 해볼까요?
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입대자부터 육군 해병대 십팔 개월, 해군 이십 개월, 공군 이십이 개월로 복무기간 단축.
정답!
야!
조금 더 줄어도 괜찮겠다.
어.
공군이 너무 조금 줄어서 좀 더 줄면 어떨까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주는 게 더 베스트라고 생각하세요?
한 달 정도 더.
한 달 더?
더 늘어도 되지 않을까.
어? 이유는 뭘까요?
제가 갔다 왔으니까.
억울해서. 그런 거 여쭤본 거예요.
솔직히 장난, 이건 장난이고 그냥 군대 생활은 제가 보기엔 기간보다는 그 충실도가 중요하니까 그게 딱 맞는 프로그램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날짜보다는.
우리 퀴즈를 맞추신 제이팀 선물을 하나 골라주세요.
바로 오늘 밤에
술술 세트로.
술술 세트. 술술 세트.
어, 직접 들어보세요.
술술 세트.
아, 여기 이십 년산 뭐 이십 년산, 십팔 년산.
너무 가볍나요? 너무 가벼워요? 자, 너무 가볍나요?
어, 예, 짜잔!
네, 열어보세요. 자, 마음에 안 드세요? 왜 다 드세요?
옆에서 왜 술술을 유도를 하고 그래요?
방금 보셨어요? 문을 푸시를 닫으시고, 예.
만나서 알고,
만나서 받고,
정책 꿀팁 리얼 버라이어티
만나서 풀어요!
라떼는 말이야, 군대 간 남친 월급이 쥐꼬리만 해서 내가 가끔 용돈도 보내줬지.
우와, 피디님 대박! 그러면 꽃신도 신는 거예요?
복무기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고무신을 거꾸로 신을 수밖에 없었어. 근데 입대자들 걱정하지 마. 요즘 기간 짧아졌잖아. 월급도 더 오른대.
맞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천십칠 년 기준 최저임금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병장 기준 육십칠만 육천 원이 되겠네요.
에이, 그래도 군대는 군대죠. 바들바들 그렇게 떨면서 깔깔이 돌려봤었던 추억이 새록새록한데.
올해부턴 최전방 부대 병사에게만 보급했던 패딩형 동계점퍼가 입대병사 전원에게 보급됩니다. 여름철 체온 상승을 막아주는 컴뱃 셔츠도 모든 입대 장병에게 보급될 예정이고요.
어? 왠지 억울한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반인권 논란이 있었던 영창제도는 백이십삼 년 만에 폐지되었고 자기개발 비용 지원금도 연간 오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아주 그냥 쭉쭉쭉쭉 계속 좋아지고 있네.
야, 군대 갈만하겠어.
부러우면 둘 다 군대 다시 다녀와요.
Nope. Nope.